상업지역에 오랜만에 좋은 매물이 나왔습니다. 땅값이 높은 상업지역인데도 건물 가격은 비교적 합리적인 편이고 유동인구 많고 주변에 대형 산업단지가 밀집해 있어 임대 수요 또한 꾸준하게 기대할 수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성 진천원룸 더본부동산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충북 혁신도시 인근 덕산 읍내의 상업지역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업지역 중에서도 메인 거리에 있는 건물이라 덕산 읍내에서는 위치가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되고, 혁신도시와는 차로 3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으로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면 지역에 어떤 호재가 있는 줄은 알고 계실 겁니다. 올해 말부터 혁신도시 안에 소방복합센터라는 종합병원이 개원을 하고 많은 인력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고 자연스럽게 또 일자리 창출이 되면서 방 찾는 사람도 많을 거라 예상이 되고 임대사업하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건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43평, 건물 평수는 198.8평, 준공연도는 2018년 1월식입니다. 총 가구수는 15세대 15가구고 주차는 세대당 한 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닥은 보시는 것과 같이 아스콘 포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주차장 천장도 SMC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또 세대원들이 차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 건물 뒤쪽에 광장이 있어 거기에 차 대고 또 들어오셔도 됩니다. 건물은 이 정도 보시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오시면 CCTV가 주차장과 내부를 촬영하고 있고, 요새는 혼자 지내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게 CCTV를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필로티 구조로 1층은 주차장, 2층부터 각 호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필로티 구조의 2층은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덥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요즘 짓는 건물들은 단열이 제일 중요하고 또 단열 성능이 기준에 못 미치면 준공 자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복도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대지가 상업지역에 143평으로 이 정도 규모면 땅값만 해도 상당히 절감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가구 주택은 주거지역이나 계획관리지역에 적당한 땅값을 고려해서 이렇게 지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또 드물게 상업지역에 또 메인거리에 위치해 있어 건물 값에 비해 땅값의 비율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동인구도 많고 입지 조건도 좋아 지금도 공실 하나 없고 잘 돌아가지면 향후에도 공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2층, 4층 동일 구조입니다. 2층 원룸 하나, 투베이 하나, 투룸 3가구, 총 5가구로 되어 있고 층마다 5가구입니다. 그래서 4층까지 총 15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는 이 정도 보시고 제가 예전에 찍어 놓은 투룸 영상이 있습니다. 투룸 영상 보시면서 안에 또 상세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룸 영상입니다. 전세대 풀옵션이고 TV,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이 기본으로 부착되어 있고, 그리고 작년에 도시가스를 공급하여 세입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집입니다. 덕산 읍내가 아직 대부분이 LPG를 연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도시가스는 큰 이점으로 임대사업 하시기에 큰 장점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투자 분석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11억 8천만 원이고 보증금 2억 9,900만 원, 대출금 5억을 공제하면 실제 투자 금액은 3억 8,100만 원입니다. 월 수익은 629만 원이고 대출이자 233만 원을 공제하면 월 순수익은 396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12.46%이고 융자금은 개인 신용에 따라 아니면 DSR, LTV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 전화 주시면 대출 금액 얼마 나오는지 알 수 있으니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성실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외부 영상 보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